안녕하세요. 알꼬티비입니다. 여러분, 보고 싶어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든 강습은 스탑인 상태고 모든 클럽과 여러분이 춤을 출 수 있는 모든 곳들이 다 사라졌죠. 월요일은 시작됐는데 왠지 일주일이 시작된 것 같은 느낌도 안 들고 수업 시간 또 소셜 출 시간 그 시간에 여러분의 공허함을 어떻게 달래셔야 할지 고민이 많아요. 사실 저희도 지난주에 어, 온갖 유언비어와 이상한 소문들로 아카데미 때문에 좀 마음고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겐 바차타가 있지 않습니까? 그쵸, 닐쌤?
네, 바차타!
아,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아카데미에 직접 오실 수 없고 또 소셜을 추실 수 없는 시간에 어떻게 여러분들하고 만날까 조금 고민을 해봤어요. 음, 아주 길고 한 시간, 두 시간짜리 이런 강습? 이런 강습은 아무래도 좀 무리스러울 것 같고, 여러분이 마음만 먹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뭔가 베이직이라도 밟고 또 바차타 음악에 맞춰서 조금이라도 움직이시면서 마음을 달랠 수 있게 아주 간단한 four-way count 정도 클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어나세요. 일단 일어나셔야 돼요. 일어나셔서 몸 움직일 준비하시고, 음, 복장은 여러분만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뭘 입고 하시든 지금 머리 상태가 어떻든, 어, 얼굴에 뭐가 묻었든 상관없어요. 참고로 저 지금 점 빼가지고, 어, 재생테이프 붙이고 있는데 그냥 없다고 생각해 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러면, 어, 베이직부터 밟아볼까요? 자, Go! Basic! 자, 앞으로 가볼까요? 이번엔 뒤로! 제자리에서 tap, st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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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and basic. 턴 준비. And 다 같이 pause, bounce, basic. 자, 오늘 배울 동작 시작해 볼게요. 아, 혹시 이게 뭐냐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 많은데 여러분하고 못 만나는 동안 제가 그동안 안 좋았던 오른쪽 손목을 정말 완치를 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주사도 맞고 물리치료도 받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덜 쓰려고 보호대를 하고 있어요. 오늘 배울 동작 첫 번째는 그냥 normal basic 가시면 돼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까지 문제 없죠? Normal basic, 아름답고 우아하고 섹시하게. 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아름답고 우아하고 섹시하게. 자, 두 번째는 팔을 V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V자, V자. 그리고 저랑 수업 많이 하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우리가 주의해야 할 거는 뭐죠? 안 돼요, 여러분. 견갑골부터 승모근 끌어내리시고 목은 길게, 뒷목 길게, 우아하게 길게 뻗어서 올릴 거예요. 어깨 올라가시는 분들은 X 안 됩니다. 자, 그래서 basic 밟으면서 일, 이, 삼, 사 됐나요? 자, 거울 있으신 분들은 바로 지금 거울 확인할게요. 거울 있으신 분들 어깨 내리시고 오케이. Basic 일, 이, 삼, 사 가는 동안에 basic 팔, 일, 이, 삼, 사. 자, side break turn 돌 건데 일단 손은 내려놓고 발 사이드 오, 육 턴 시작 and seven step and tap. 발만 해볼까요? 오, 육, 칠, tap. 마지막에 tap 찍으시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자, side break turn을 손이 올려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돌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tap. 됐나요? 됐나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And 일, 이, 삼, 사, 오, 육, 칠, tap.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일단 발은 잊으시고 손. 오른손이 왼쪽 뺨 옆으로 내려옵니다. 자, 오른손이 왼쪽 뺨, 오른쪽, 왼쪽, 왼쪽 뺨, 왼손은 자연스럽게 내려올게요.
자연스럽게. 이 말이 너무 어렵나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tap. 원, 투, 쓰리, 포. 오른손은 자연스럽게 왼쪽 뺨, 왼손은 자연스럽게 배를 감싸시면 돼요. 자, 우리 손은 항상 그림을 그려야겠죠? 이 손끝은 붓이라고 생각하시고 항상 그림 그려주세요. 안 돼. 원, 투, 쓰리, 포, body roll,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에 만날게요. Down에서 만날 거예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다음에 여러분 좋아하시는 동작 있어요. 여러분이 너무 좋아하시는 폭풍처럼 몰아치는 move. 자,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에 down에서 만났어요. Down에서 만났으면 side body roll 해서 올라오시고 head 어깨 따라가면서 다시 body roll and 모을 거예요. 다리는, 두 다리는 바닥하고 contact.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리나요? 항상 제가 발바닥하고 지면이 contact해야 돼요. 탄탄하게 바닥을 활용하셔서 춤을 추셔야 돼요. 자, 오늘 동작 다시 천천하게, 천천히 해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Ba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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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ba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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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자, 뒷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파이브, 식스, 세븐, basic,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Ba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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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됐나요? 음악에 맞춰서 가겠습니다.
Yo vine, no olvidé que vine. But I'm not decision, pero corazón mujer decide.
Mujer del sirete, mujer del sirete, oh dame una oración para poder salvar tu pobre corazón. Mujer del sirete, ya tú sabes eres mi calor, tú eres mi dolor, eres mi temblor. Yo ciego hoy, tú delatas todo mi interior, tú revuelcas toda mi intención. Yo servirle como beber la poesía de tu piel, arrogante a tu merced, caer en tu cuerpo ser, lo probaré, da lo que pretenda ser, la locura sin placer. No lo dudes si te quiero más que ayer.
Toma una decisión, me roba el corazón.
Oh,
Mujer del sirete, mujer del sirete, mujer del sirete. Oh, dame una oración para poder salvar tu pobre corazón. Mujer del sirete.
angelito de la guarda, cuídame, a ti cielito siempre rezaré. Tú solo acompáñame. Cómo sanarme las heridas del ayer, cómo romper los nudos de ese mi piel.